강아지 산책도 하다 보니까 무릎이 아픈 거예요.
활동량도 점점 줄어들고 기력이 없고 좀 움직이기도 싫고 계속 누워만 있고 싶을 거예요.
근데 맞아요. 맞아요.
건강하러 왔습니다.
건강하러 왔습니다.
제가 오늘도 서른이의 건강을 책임지러 이렇게 왔잖아요.
벌써 10번째 서른이 만나볼 차례인 거 아시죠?
왠지 10번째라니까 더 특별한 느낌이 드는데요.
건강문진표 주세요.
건강문진표 주세요. 이번에 나오는 서른이 분은 몸무게가 너무 적게 나와 있는데요.
네, 40kg가 아예 안 되세요. 저는 음식을 적게 드셔서 살이 안 찌시나 했는데 먹으면 체기가 심해서 응급실 가신 적도 있다고 식습관이 어떠신지 체크해봐야 될 것 같아요.
2년 전에 갑상선 암 수술 받으신 환자분이네요. 이 갑상선 호르몬이 결국에 소화랑도 연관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것 때문에 또 소화불량이 일어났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32살 한청아 서른입니다. 한 2년 전쯤 갑상선 암 수술을 했는데요. 지금은 거의 완치가 됐지만 전과 확실히 다르게 체력도 많이 떨어지고 건강이 나빠진 게 하루하루 느껴지고 있어서 선생님들께 도움을 구하고자 이렇게 찾아오게 됐습니다.
사연자분 나와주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갑상선암을 발견하게 된 계기가 있으신가요?
경미한 교통사고가 났어요. 멀쩡했는데 선생님이 목 사진 한 번은 찍어보자 해서 찍어봤는데 큰 병원을 빨리 가보는 게 좋을 것 같다고 하셔가지고 검사를 받았는데 갑상선암이 진단이 되었습니다.
갑상선 암이란 이게 되게 놀랐을 것 같아요. 갑상선 암은 사실 30대 여성한테 흔하게 일어나는 암이거든요. 전체 암의 11%가 갑상선 암으로 1위를 차지하고 있고, 또 심지어 여성분 같은 경우에는 3, 4배나 확률이 높다고 하거든요.
그 전에 일상생활에서는 뭐 큰 문제는 없었나요?
며칠 안 자고 일상생활을 해도 건강하고 튼튼했었는데 그땐 젊었으니까 <laughs> 내장이 좀 약해서 체한 느낌이 있었는데 소화가 안 되는 게 그것 때문일 거라고는 전혀 생각을 하지 않았었어요.
수술하기 전에는 혹시 몸무게가 어떻게 되셨나요?
보통 이제 37, 8 정도 계속 유지를 했었었는데요. 수술 직전에는 35까지 빠졌었던 것 같아요.
갑상선 암에 의해서 갑상선 호르몬이 더 많이 분비가 되면은 대사가 너무 많이 일어나서 체중이 아무것도 안 했는데도 더 빠지게 됩니다. 그래서 아마 갑자기 몸무게가 줄어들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운동도 뭘 해야 될지 몰라가지고 유튜브 이런 거 보고 그냥 막 하고 있거든요. 근데 갑자기 해서 그런가 뼈가 여기저기가 너무 아프고 강아지 산책도 하다 보니까 무릎이 아픈 거예요.
호르몬을 담당하는 그 부분을 어쨌든 절제를 한 거잖아요. 호르몬 분비에 불균형이 올 수밖에 없어요. 기존의 나의 이제 대사작용과 호르몬 분비가 좀 원활하지 않기 때문에 그게 결국에는 순환으로도 이어지거든요. 그러면 순환이 제대로 일어나지 않으면 근육으로 영양 공급이 제대로 일어나지 않기 때문에 점점 근육이 빠지게 됩니다. 활동량도 점점 줄어들고 기력이 없고 좀 움직이기도 싫고 계속 누워만 있고 싶을 거예요.
네, 맞아요. 맞아요.
제가 생각했을 때는 지금은 외부 활동을 하기 전에 꼭 집에서 여러 가지 운동들을 같이 병행을 해서 일상생활을 좀 늘려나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운동 사진도 봤으니까 이제 가장 중요한 식단 사진도 한번 볼 수 있을까요? <laughs>
네. <laughs> 근데 잘 먹은 거 아니에요, 이 정도면?
No.
아니 근데 지금까지 나왔던 서른이 분 중에서는 제가 볼 땐 제일 나아 보이긴 하는데,
여기 안 보셨나 보다. 짜장면이다. 케이크다.
전 왼쪽만 보여가지고.
제가 밀가루를 너무 좋아하나 봐요. 그래서 빵, 과자, 라면 이런 거를 거의 매일 하루에 한 번은 꼭 먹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거 먹은 날에는 그 다음 식사를 거르게 되고 이런 일이 비일비재합니다.
이게 소화불량이 문제가 아니라 소화 안 되는 음식을 <laughs> 드시는 게 문제인 것 같아요.
둘 다 문제고 지금 소화 안 되는 음식을 골라 아시면서 드시는데, 갑상선이 신진대사를 원활하게 해주는 갑상선 호르몬을 만들어주는데 음식을 먹었을 때 소화가 되고 그 영양소들이 세포를 가서 다 알맞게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의 에너지를 내야 되는데 호르몬 장치 이상이 생긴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걸 먹어도 제대로 칼슘 흡수가 안 되니까 그 운동했을 때 뭐 뼈가 아플 수도 있고 그런 증상들이 나타날 수가 있거든요. 좋은 음식을 먹어도 이렇게 제대로 영양소가 흡수되지 않을 수가 있는데 기름이 많고 자극적인 음식을 드시니까 더 소화도 안 될 뿐더러 영양소도 더 흡수가 안 돼서 안 좋은 거예요.
그럼 저 이제 앞으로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사실 투병 이후에 관리하는 것도 너무너무 중요하지만 아프기 전에 대비하는 게 1순위거든요.
어떻게 대비하면 좋을까요?
이렇게
건강도 못 챙겼는데.
보험도 못 챙겼다고?
더 이상 놓치지 마.
보험은 NH농협 손해보험.
보험은 NH농협 손해보험.
암이라고 하면 보통 5, 60? 이 나이대에 많이 걸리는 질병으로 알았는데 왜 이렇게 앞당겨졌는지.
일반적인 암 같은 경우는 나이를 먹어서 생기는 병이라고 생각을 하잖아요. 이제 의학이 많이 발달하면서 검사나 이제 검진도 자주 하다 보니까 건강에 대해서 조금씩 더 많이 생각하게 되고 거기서 조기 발견되는 것들이 많다 보니까 나이대가 점점 낮아지고 있는 게 이제 사실인 거죠.
어렸을 때 방사선 노출이 좀 많이 되었을 때 이런 게 또 문제가 될 수 있어요. 흡연이라든지 뭐 간접흡연 이런 것도 마찬가지고 그런 영향을 많이 받을수록 위험이 높아지는 것 같기는 하거든요.
체력 저하나 체한 느낌이 드는 정도의 후유증이 있는데 또 다른 후유증이 있나요?
일단 갑상선 호르몬이 상대적으로 조금 부족하게 분비가 될 거기 때문에 에너지 대사가 원활하게 되지 않을 거예요. 과하게 추위를 타거나 아니면 땀이 잘 안 나는 증상, 갑상선 호르몬이 떨어지기 때문에 생기는 그런 후유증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갑상선을 이미 절제를 하셨기 때문에 호르몬에 따라서 다시 재발을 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검사 잘 주기적으로 받으시면서 관리하는 게 좋으실 것 같습니다.
저는 정말 운이 좋게 발견을 해서 치료를 했는데 미리 알고 예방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엄지손가락과 검지손가락으로 이렇게 목 앞쪽을 잡아서 좌우로 이렇게 흔들어 보면 딱딱하게 만져지는 부위가 갑상연골인데 그 갑상연골보다 살짝 아래쪽에 위치하는 부위가 갑상선이에요. 결절처럼 딱딱하거나 조금 더 부풀어 오르는 느낌이 들거나 그런 현상이 발생했을 때는 문제가 있다라는 걸 좀 의심을 해보고 검사를 해볼 필요가 있고요. 꼭 손으로 만져지지 않아도 약간 목에 이물감이 있는 느낌, 목 앞쪽이 조금 더 붓는 느낌이 지속적으로 있다라고 판단이 되면은 빨리 병원으로 가셔서 검사를 받는 게 좋습니다.
병이 나았는데도 체력이 많이 돌아오질 않아서 어떤 운동을 하면 좋을지, 또 재발을 막으려면은 어떤 식습관이나 운동 이런 거 하면 도움이 되는지.
우선 지금 사연자님은 무조건 운동을 하시기는 해야 돼요. 체력이 급격하게 줄어들었고 근력도 많이 약한 상태에서 몸무게도 그렇게 많이 나가지 않는 상태이기 때문에 집에서 간단하게 할 수 있는 홈트 형식의 운동을 먼저 진행을 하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이미 헬스장 끊으셨잖아요. 거기에서는 근력보다는 유산소를 통해서 순환을 좀 증진시킬 목적으로 운동을 해주면 체력 저하나 아니면 체기 이런 것들도 좀 어느 정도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고요. 운동 외에도 그런 부분을 좀 더 좋게 만들 수 있는 것들은 약사님과 영양사님께서 말씀해 주실 겁니다.
지금 식사를 너무 적게 하시고 이걸로부터 영양 불균형이 굉장히 많이 왔을 것 같은데 이것 때문에 부족할 수 있는 영양분은 종합 영양제를 좀 챙겨 드시는 게 좋을 것 같거든요. 좀 운동할 때 뼈가 아프다고 하셨잖아요. 뼈가 약한 경우에는 칼슘이 뼈에 잘 들어갈 수 있도록 도와주는 비타민 D를 추가로 섭취해 주시는 게 좋거든요. 종합 영양제에도 비타민 D가 들어가 있기는 한데 굉장히 소량이에요. 그래서 비타민 D 같은 경우에는 따로 추가로 챙겨 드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수술 후에는 소화력이 너무 떨어져서 소화에 좀 더 도움이 되는 음식을 먹고 싶은데 어떤 음식을 먹으면 좋을까요?
서른이분 같은 경우에 소화가 워낙 안 되는 게 장기의 효율이 떨어져서 신진대사가 원활하게 안 되기 때문에 소화가 잘 되는 음식 위주로 드셨으면 좋겠거든요. 몇 가지의 제품을 추천드리면 뭐 토마토나 블루베리, 그리고 검은콩, 갑상선 기능에 도움되는 셀레늄도 풍부하고 여러 가지의 영양소가 있기 때문에 챙겨 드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찌고 삶고 이런 메뉴로 드시는 걸 좀 추천드리고, 저는 차라리 소량씩 조금씩 드시는 걸 추천드려요.
사실 저도 밀가루 진짜 좋아하고 체도 좀 잘 하는 편이거든요. 전 이제 물리치료사니까 어떻게 하면 좀 소화가 그나마 좀 잘 될 수 있을까 이것저것 좀 고민해보다가 진짜 간단한 건데 앉아서 양손을 그냥 이렇게 가슴에다가 이렇게 주먹 대고 그 상태에서 그냥 어깨를 좌우로 막 이렇게 움직이는 거예요. 이렇게 움직이다 보면 이렇게 계속 움직이다 보면 등 쪽에서 이제 자율신경계의 분포가 좀 더 활성화가 되면서 이제 소화 기능을 좀 더 촉진시킬 수 있거든요.
밖에서 못 하겠는데요. <laughs>
팔은 꼭 이렇게 해야 되나?
예를 들어서 팔을 그냥 가만히 놔두고 이렇게 하면은 어깨가 움직이는 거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등 쪽에 자극을 주진 못해요. 가급적이면 팔을 딱 붙여놓고 그 상태에서 좌우로 왔다 갔다.
집에 가서 몇 번 정도 할까요?
그래도 한 번 할 때 한 20번 정도는 빠르게 움직여 주시는 게,
얼마나 빠르게요?
제가 집에서 할 수 있는 간단한 마사지법이나 스트레칭 알려주세요.
우선 갑상선암에 걸리거나 갑상선에 문제가 있는 분들은 갑상선이 있는 위치를 함부로 만지면 안 돼요. 호르몬의 불균형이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직접 마사지는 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수술 이후에도 또는 그 부위를 치료를 하고 나서도 목을 뒤로 젖히는 동작은 오히려 좀 문제가 될 수 있어서 그거 대신해서 할 수 있는 간단한 스트레칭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먼저 양손을 가슴 쪽에다가 대고 살짝 가슴을 압박시켜준 다음에 고개를 옆으로 꺾고 그 상태에서 천장을 바라보도록 고개를 살짝 돌려주세요. 그러면 목 앞쪽보단 살짝 옆쪽 라인을 당기는 느낌이 있을 거거든요. 그 상태에서 한 3초에서 5초 정도 유지했다가 천천히 돌아와 주면 됩니다. 반대쪽도 옆으로 꺾고 그대로 고개를 돌려주세요. 천천히 돌아오고 이런 식으로 좌우 번갈아 가면서 5번씩 반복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제가 근육이 없는 상태에서 병을 앓고 지금은 정말 기초 체력마저 완전 바닥이 난 상태인데요. 그럼 집에서 간단히 할 수 있는 운동에는 뭐가 있을까요?
탄성밴드를 활용해서 운동하는 방법을 알려드릴 거예요. 먼저 밴드를 어깨 넓이만큼 손바닥에 이렇게 놓고 잡아주시고 팔을 앞으로 나란히 하듯이 앞으로 뻗어줍니다. 이 상태에서 주먹으로 밴드를 꽉 쥐고 그대로 옆으로 쭉 잡아당겨줍니다. 팔을 최대한 옆으로 벌린 상태에서 그대로 천천히 돌아와 주시면 됩니다. 밴드의 장력을 느껴가면서 천천히 돌아오고 다시 쭉 잡아당겼다가 천천히 돌아오고를 10번 정도 반복해 주시면 됩니다. 다음은 한쪽 손은 골반 쪽에다가 위치시키고 반대 손을 칼을 뽑듯이 쭉 대각선 위쪽 방향으로 올리면서 몸을 살짝 회전시켜 주는 겁니다. 회전시켰다가 돌아오고 다시 쭉 대각선 위로 회전시켰다가 돌아오고를 양쪽 10번씩 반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사연자님도 한번 해보실까요? 이게 처음에는 어깨 넓이만큼 벌려주는 게 좋은데 밴드의 강도에 따라서 좀 더 넓게 잡거나 좀 더 좁게 잡으셔도 괜찮습니다. 다리 조금만 벌릴까요? 네, 그대로 옆으로 쭉 잡아당겨 볼게요. 네, 벌릴 수 있는 만큼 그대로 천천히 돌아올게요. 여기서 한 번에 확 돌아오는 게 아니라 잡아당겼다가 천천히 버티면서 돌아오는 거예요. 쭉 당겼다가 천천히 버티면서 돌아올게요. 그렇죠. 다음은 같은 길이에서 한쪽은 골반 쪽에다가 딱 놓고 반대쪽을 쭉 이렇게 회전시켜서 쭉 펼쳐서 회전. 그러면 어깨랑 이런 등 쪽에 힘이 좀 들어갈 겁니다.
승모근은 안 생겨요?
지금은 기초 근력이 많이 떨어져 있기 때문에 오히려 승모근에 힘이 좀 들어가야 돼요.
승모근 생기면 안 되는데.
사실 암은 몸도 아프고 힘들지만 한창 이제 일할 나이에 제동을 거는 되게 무서운 병이라고 생각을 해요.
병원비가 많이 드는 이제 경제적인 문제도 좀 들 수 있잖아요.
맞아요. 그런 부분을 대비하기 위해서 건강한 지금 미리 보험을 들어놓는 게 좋은 솔루션이 될 것 같아요.
오늘 다양한 조언을 드렸는데 서른이는 어떠셨나요?
제가 오늘 설명만 들었는데도 벌써 막 슈퍼맨이 된 것처럼 건강해진 것 같아요. 앞으로 열심히 케어하겠습니다. 몸이 아프고 하니까 좀 슬프고 우울할 때도 있었는데 정말 진심 어리게 저의 상황에 귀 기울여 주시고 이야기해 주셔가지고 정말 감동받았어요. 예전처럼 다시 예전보다 더 건강해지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저처럼 다양한 질환을 앓고 있는 서른이 분들도 이 영상을 보시고 꼭 잘 챙겨서 운동도 하고 먹었으면 좋겠습니다. 서른이들 화이팅!
처음에 저는 이거 준비했었을 때 대충 예상이 가는 질병도 있긴 했는데 전혀 예상치 못했던 질병을 갖고 있는 서른이 분이 나오셔가지고 깜짝 놀라기도 했었던 것 같아요.
같은 30대라서 더 공감이 갔고 저도 경각심을 갖게 되면서 서른이분들 알려주신 거 보면서도 집에 가서 연습하고 그 뒤부터 자세 똑바로 하게 되고 정말 약을 챙겨 먹어야겠다는 진짜 생각이 많이 들었어요.
저는 제 몰랐던 영양상식이나 아니면은 그 물리치료적인 이런 부분은 진짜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저희가 이제 각자 이제 분야가 다르니까 전문적인 지식을 이제 좀 공유할 수 있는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질병의 예방도 중요하고요. 조기 진단도 중요합니다. 몸에 이상이 있다 싶으면 바로 병원 가시거나 약국 약사님과 상담해 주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내 몸에 맞는 운동을 찾아서 건강한 삶을 누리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아쉽게도 건강하러 왔습니다는 이번 편이 마지막 편이지만 저는 서른이들의 건강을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서른이들
항상
건강하세요. 건강하러
건강하러
건강하러 왔습니다.
왔습니다.
왔습니다.